비트코인이 폭락한다. 정말 끔찍합니다. 어느 정도길래 이런 말이 나올까요? 지금 비트코인은요, 2025년 11월 18일 마감 지수를 보면 92,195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야, 장난 아니죠. 이게 지난 10월 6일에는요, 12만 4,725.1달러까지 올라갔었던 거거든요. 적어도 말입니다. 3만 달러가 넘게 떨어진 거죠. 12만 4,725.1달러였으니까요. 진짜로 많이 떨어진 거예요. 거의 대폭락이죠. 진짜 충격적인 이야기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이건 말입니다. 앞으로도 시장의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비트코인이 마감지수가 92,195달러였지 장중에는요 8만 달러도 줄줄줄줄 깨졌어요. 8만 달러도. 그러니까 비트코인 자체가 굉장히 위험해졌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는요, 야, 이게 올라갈 대로 올라갔구나. 이제 반감기가 시작되는 거, 반감기 하락장이 시작되는 것 아니냐. 시장에서는 그렇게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반감기라는 게 일반적으로 비트코인을 채굴을 하잖아요. 채굴. 전체가 2100만 개 정도 됩니다. 그 중에 말입니다. 예, 채굴하는 양을 4년 단위로 절반씩 줄여갑니다. 절반씩. 그걸 반감기라고 합니다. 4년 만에. 그리고 4년 만에 반감기가 있었던 것이 지금까지 따지면 세 번이 있었습니다. 이번이 네 번째예요. 지금까지 세 번의 반감기 동안 보면 1차 반감기는요, 2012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13년 11월 29일까지 1년 동안 비트코인이 쭉 올라갔어요. 얼마나 올라갔느냐? 9333.1%가 올라갔습니다. 엄청나게 올라갔죠. 그죠? 그리고 나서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떨어지기. 얼마나 떨어졌느냐? 아, 이거 장난 아니게 떨어졌습니다. 1차 반감기 후에 90.7%가 떨어졌어요. 3개월 만에, 3개월 만에 와장창 무너졌다는 이야기. 1206.9달러가 111.6달러가 됐으니까요.
2차 반감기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 반감기는 2016년에 있었습니다. 5월 12일. 이때는요, 454.4달러의 비트코인이 15,756.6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무려 3,367.6%나 올랐습니다. 언제 얼마 동안에? 1년 7개월 동안, 1년 7개월 동안. 1년 7개월 동안 계속 올랐던 거예요. 그러다가 1년 7개월 후에 떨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2018년 12월 26일까지 1년 동안 적어도 말입니다. 79.4%가 떨어졌습니다. 79.4%. 정점을 지난 후에 1년 동안 79.4%가 떨어졌다는 이야기예요. 3차 반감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3차 반감기가 있고 나서 아무래도 반감기니까 채굴이 반으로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만큼 공급이 줄어든다니까 가격은 올라가겠죠. 예, 1년 6개월 동안 얼마를 올라갔느냐? 666.2%가 올라갔습니다. 예, 8,813.8달러가 67,527.9달러까지 올라갔으니까요. 이때도 말입니다. 2021년 11월 8일에 정점을 찍고 2022년 12월 31일까지 1년 1개월 사이에 지금 보시다시피 75.5%가 떨어졌습니다. 제가 반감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를 봐야죠. 과거를 보면 현재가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지금 4차 반감기는 2024년 4월 20일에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64,961.1달러예요. 그리고 정점까지 가는데 1년 한 7개월이 좀 더 걸렸습니다. 12만 4,725.1달러. 그리고 정점을 갔다고 지금 보는 거예요. 왜? 기간이 비슷하잖아요. 기간이. 1년 한 8개월 정도 되거든요. 1년 8개월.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반감기가 시장에 먹힌다면요, 지금 그만큼 더 떨어질 수 있을 거예요. 과거 90.7% 떨어졌던 1차 반감기, 예, 79.4% 떨어졌던 2차 반감기, 예, 75.5%가 떨어졌던 3차 반감기, 그때를 재현하지는 않을까요? 저는 여러분 반드시 경계감을 가지고 시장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10월 6일을 정점으로 봤을 때 지금 예, 비트코인이 또 얼마나 떨어질지, 지금 뭐 예, 90.7%가 떨어진다 그러면 이거는 충격적인 수준이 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시장에 여러 말이 나와요. 반감기는 한불 갔다.
그거는 지금 이야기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과거에 반감기 있을 때 비트코인을 살 때와 지금 비트코인을 사는 사람이 틀리다. 기업들이 다 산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개인이 살 때랑 지금 기업이 살 때랑 방향이 틀리기 때문에 이거 분명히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요. 분명한 것은 반감기도 항상 시장의 어떤 하나의 고리로 봐야 됩니다. 투자 심리라는 게 그렇거든요. 투자 심리라는 게 비트코인을 가지고 생산적인 어떤 활동이 많이 일어난다면 사자 사자 사자가 되겠지만 비트코인을 보는데도 이게 사자 사자 분위기가 아니라 생산적 금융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심리라는 게 그래서 무섭습니다. 저는 그거 반드시 보시면서 비트코인을 봐야 되겠다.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합니다. 반드시 봐야 된다는 뜻이에요. 비트코인만 그런 것은 아니고요. 이더리움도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지난 8월 22일에 4,831.21달러까지 올랐던 것이 11월 17일에는 3,030.18달러까지 폭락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가상자산 시장은 비트코인만 이렇게 떨어진 것도 아니고 이더리움도 리플도 솔라나 코인도 에이다 코인도 도지코인도 안 떨어진 게 없습니다. 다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진짜 신경을 쓰고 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또 강조해 드립니다. 여러분, 가상자산 시장은요, 심리가 크게 좌우를 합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기업들이 사고 법인들이 사기 때문에 폭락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반감기도 무시 못합니다. 채굴량이 4년마다 반으로 줄어들잖아요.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1년 동안 혹은 1년 6개월 동안 혹은 1년 7개월 동안 계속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폭락하는 순간 맞았잖아요. 저는 이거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무리 기업들이 산다고 법인들이 산다고 하더라도요, 심리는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상자산 굉장히 유념하면서 시장을 봐야 합니다. 그래야 내 자산이 순삭되는 일 없을 겁니다. 그만큼 시장 지독하게 보자는 말씀을 제가 여러 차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